뭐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먹었던 그 급식을 관리하는 곳이 따로 있었나요?
소규모의 시설들에 대해서 급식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위탁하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부산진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 유월에 동의과학대학교 산학단에서 위탁을 받아 하고 있고요. 전국의 각 구군별로 다 배치가 되어 있어서 모든 어린이들의 식사에 대한 부분, 급식에 대한 부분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
그러면 뭐 지역 아동센터, 작은 어린이집 이런 곳들은 진짜 영양사 선생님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아이들을 위한 기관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영양관리, 그리고 조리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그러한 교육이나 컨설팅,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는 식단을 개발해주고, 그다음에 표준 레시피도 제공해줌으로써 실제적으로 체계적으로 급식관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